집에서 이렇게 유일하게 키우고 지금 있는 게 이 안스리움하고 저 포인세티아. 야, 제가 지금 저거 안 죽이고 음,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살리고 있다고 봐야 맞겠죠. 키우고 있다기는 좀 그렇고. 그런데 지금 이게 이제 이 안스리움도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지나니까는 어, 여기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창 쪽으로, 그러니까 햇볕 있는 쪽으로 잎들이 모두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을 지금 와서 이렇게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 해서 음, 참 그 뭐랄까, 식물이 이제 햇볕을 이렇게 바라보게 된다는 거, 이거 뭐 항상 그 강의 시간에 이야기는 하지만은 여기 보면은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? 이게 이렇게 그 창 쪽으로 이렇게 보면서 뭔가 이렇게 그, 어, 바깥쪽을 향해서 이렇게 바깥 구경하려고 이렇게 식물이 그 바깥쪽을 이렇게 향하는 어떤 그런 느낌, 이런 거 보면은 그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햇볕은 그 누구한테나 굉장히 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요즘 지금 이제 저 토요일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토요일 수업이 있는데, 토요일 실습 수업이 있는데 매주 지금 비가 와가지고 어, 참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실습하기도 참 그 애로사항이 많은데, 아, 참 황사는 적어요. 예, 덕분에 뭐 황사 없는 수업 시간은 항상 이렇게 겪고 있습니다만은 어, 이렇게 꼭 비가 와야 할 것인가. 어, 이것은 도대체 누구의 장난이란 것인가, 예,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해봅니다. 어, 그 주중에 좀 비가 오고 주말에는 좀 수업 좀 하게, 아니면 좀 나들이 좀 하게, 어, 비 좀, 좀 분위기 좀 맞춰서 왔으면 좋겠는데, 어쨌든 그래도 비가 열심히 오니 이러면서 이제 겨울 지나가고 또 봄도 오고 이제 여름도 이제 금방 오겠죠. 아, 코로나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예, 그래서 그 모두 그 건강하게 그 올해 이렇게 잘 지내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음, 비대면 수업이 아니라 어, 대면 수업도 이렇게 좀 하면서 학교에서 학생들도 좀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아, 참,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전남대학교의 저 디지털 도서관이 이번에 그 개관을 했거든요. 어, 너무 좋아요. 이게 저 광주에 이런 건물이 있나 싶을 정도로 좋거든요. 한번 오셔가지고 그 구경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 건물이 어, 광주 건물 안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전남대학교의 또 하나의 그 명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되게 자랑스러워요. 저, 그래서 음, 한번 구경 오시면은 그, 야, 이렇게 멋진 건물이 또 광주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네, 이상 한태호였습니다.